어떤 약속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약속을 지키는 것은 아주 소중하죠. 오늘은 좋은 사례 하나를 소개해 봅니다. 영조 때 호조 판서를 지낸 정홍순의 갈모 이야기입니다. 정홍순은 조선 영조 때 10년 동안이나 호조 판서를 지내고 정조 때는 우의정까지 오른 인물입니다. 이분은 아주 특별한 습관이 있었어요. 비가 올 때 갓 위에 덮어쓰는 갈모를 늘 두 개씩 가지고 다녔는데, 하나는 필요한 사람에게 빌려주기 위한 배려의 마음에서였지요. 어느 날 정홍순이 영조대왕의 행차를 보고 난 뒤 집으로 가고 있을 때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급히 갈모를 쓴 정홍순은 젊은 선비 하나가 나무 밑에서 비를 피하고 있는 것을 보고 그 선비에게 갈모를 하나 건넨 뒤 골목 어귀까지 함께 걸었습니다. 그렇게 걷다가 서로의 집으로 가기 위한 갈림길에서 정홍순이 갈모를 돌려받으려 하자 선비가 말을 했습니다. 죄송합니다만 비가 그칠 기미가 안 보이니 갈모를 좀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내일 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었어요. 정홍순은 간절히 부탁하는 젊은 선비 말을 듣고 자신의 집을 알려주며 갈모를 빌려주었죠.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이틀이 지나고 일주일, 한 달이 지나도록 그 선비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결국 정홍순은 갈모를 돌려받지 못하고 20여 년이 지나 정홍순이 호조 판서로 재직하던 어느 날 새로 부임한 호조 자량이 인사차 찾아왔습니다. 많은 세월이 흘렀지만 정홍순은 그가 자신이 예전에 갈모를 빌려주었던 선비라는 것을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정홍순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한낱 갈모를 돌려주지 않은 것으로 여기겠지만 작은 약속 하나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백성과 약속인 나라의 살림을 공정히 처리할 수 있겠는가 라고.
정홍순의 말을 들은 호조 좌랑은 결국 사퇴했고 벼슬길에 나아가지 못했다고 합니다. 어떤 약속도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는 책임이 따르기 때문에 약속을 이행하는 일이 결코 쉽진 않지만, 반면 약속을 잘 지키는 것은 그만큼은 상대에게 신뢰를 주게 되죠. 그리고 약속에는 크고 작은 약속이 따로 없듯이 신뢰 또한 경중이 없는 믿음이 됩니다. 앤드루 카네기의 명언이 생각납니다. 아무리 보잘것없는 것이라도 한 번 약속한 일은 상대방이 감탄할 정도로 지켜야 한다. 신용과 체면도 중요하지만 약속을 어기면 서로의 믿음이 약해진다. 그래서 약속은 꼭 지켜야 한다. 우리가 어떤 약속이라도 반드시 지킬 수 있는지를 심사숙고해서 약속을 해야 하고 한번 약속하면 지켜야 되겠죠. 만약에 지키지 못할 사유나 상황이 발생된다면 정중하게 낮은 자세로 양해를 구하고 이해시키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약속을 지키는 것은 아주 소중합니다. 어떤 약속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는 마음을 오늘 새삼 가져봅니다. 감사합니다.